녹화 시작합니다. AS 모나코. 재밌겠다.
왜 이렇게 끊겨?
화이팅.
파이팅.
파이팅.
Good. Nice.
Nice 전환.
Good. 까비. 오. 아, 황희찬님 그때 그냥 위쪽으로 뛰세요. 위쪽으로.
세상인데?
어?
어?
뭐야?
<laughs>
와.
야, 잘 찾는데.
Nice.
중거리, 중거리.
오.
에휴. 요것은 잠만 캠베리가 아래로 와봐. 아, 잠만. 안돼, 나무형 안돼. 나무 여기, 아, 그 황희찬님 가운데로 와볼래요? 여기? 캠베라 떨고 있을 수 있으면 떨궈봐.
여기로 떨겨, 여기.
흐잇! 짠!
<laughs> 어? 오?
왜 캠벨 헤딩하는데 기합은 준석형이 나요?
아니, 흐이자 저거 캠베리가 한 건데?
진짜?
<laughs> 어.
<laughs>
캠베리 흐이자시야. <laughs>
와.
가람이 안녕.
그
<laughs>
빨리 인사해드려.
Nice, nice. 어어.
방금 한 거 아니야?
아, 그래? 네라고 하지 않았어?
네, 네라고 한 것 같긴 한데 누가?
네? 난 물어보는 줄 알았어.
<clears throat>
Nice.
Nice.
Good.
가람이 잘하네.
말투가 위험해.
<laughs> 약간 우쭈쭈 우쭈쭈 하는 그런 느낌. 어, nice.
Nice, nice.
Nice.
까비 까비.
까비.
어, 저 친구 몇 명이랑 비비는 거야?
오, 왜 이렇게 안 뺏겨?
많이 비비는 친구네.
퇴장 어디 당한 거야?
저기, 어? 어디 당인지 모르겠다.
왼쪽 중민가?
람이었는데 닉네임은?
오, nice.
야,
Good.
어.
야, Nice.
지렸다! Nice.
Nice.
음,
람 breaking good.
아, 나무 breaking.
나무양.
아, 좋다.
음,
열, 슈팅 하실 줄 알았는데 밑으로 주시네.
나무 브레이킹, 씨.
나무 브레이킹 지렸지. 나무형 good.
이,
Nice, nice.
나무형 이제 내가 어떤 타이밍에 줄지 아는데?
어,
Nice 전환.
좋아 좋아. 쓰담 쓰담. 어 와 지렸다.
와, 됐다.
이거 개 지렸다. 와.
아, 이거를.
아, 아, 야, 아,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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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눈.
<laughs>
야,
이 정도면 어시 주기 싫다는데, 이거.
맞아.
아,
이 정도면 게임 던진 거야.
아니, 나는 낮게 주려고 그랬는데
<laughs>
<laughs>
나 잘 봤는데.
얘가 낮게.
준석이 잘 봤는데.
아, 내 눈.
어, 와
아.
까비, 까비.
방금 근데 지렸다.
준석 이렇게 뛰면 돼?
네.
아깝습니다.
나 모니터가 기니깐.
<laughs> 시야액 썼네.
Good.
응, 진짜 있었어.
앞에 줘, 앞에. 가볍게 가자, 가볍게.
오케이, 오케이.
어 good.
잘 세팅.
Nice. Good. 엄마 형?
어,
<laughs> 어 nice.
Good.
야, 나무 브레이킹.
오! 오! 오!
이야!
오, 오, 마무리.
어.
나무양 잘하네.
아. 나무에 욕할 수도 있어 근데.
감차.
아 이거 근데 보니까 몽형 머리 맞추려고 한 것 같은데. 몽형이 피해가지고 골인데.
<laughs>
아,
그의
몽이 형이 시야 가려가지고 골 들어간 것 같은데.
그니까.
나무 형의 숨겨져 있던 포워드 본능이.
Nice, nice.
나무 보드. 오,
빠르다.
오!
졸라 빨라.
됐다. 와, 나.
아,
멋있다.
저 잘못 맞으면 머리 터지는데.
Good. 아, nice. <laughs>
센스 기가 막혔다. 몽이 형, 잘못 줬,
Nice. 까비.
어, 파울,
어?
뭐야.
파울.
오케이, 오케이.
왜 나야?
아니야, 해봐.
나 잘 줄 모르는데?
아니야, 패스 좀 말고 패스를 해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카메라 보면 어떡해.
근데 잠만, 지금 패스할 수 있는데 엄청 많아.
오케이.
나 줘봐. 나 주고 준석형 줄게.
주고 나무 형이 탁 뛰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나무 형, 나무 형, 여기.
아,
가면,
갈게요, 나무 형, 갈게요.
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 Go! 어? 됐다.
오, 됐다.
열다!
됐다. 슛. 아, 까비.
아,
아, 주춤했어, 한 번.
와, 까비다. 와.
까비, 까비.
한번 주춤.
야, 작전 좋았다. 작전 좋았다. 까비. 아, 좋았다.
<coughs> 나가라. 아.
내가 할게.
오케이.
Nice, nice. Nice 압박.
Good. 와, 까비. 어우씨.
돌지 마.
<laughs> 뭐야, 저 왜 이렇게 잘 돌아?
둥글게 둥글게.
뺏기네.
잘.
Nice, nice.
도라이 같은. 잘 도네.
Nice. Good.
나이스. 나이스.
황희찬, 아이고. 걸리셨어.
아, 몽이가 비었네.
어, 어.
아, 좋았는데. 아, nice 캠벨.
Nice.
까비.
어야.
어우, nice.
나이스.
Nice, nice. 블락.
오케이, good.
Good.
아, 나 뭐야.
오!
나이스.
어. 실바의 바닥 잘 만졌어? <laughs>
아니, 아니, 왜 안 올려, 저기서. 저기까지 왔으면 올려야지. <laughs>
아, 존나 웃겼네.
일부러 측면 다 내준 건데.
됐다.
안 되죠, 안 돼, 이거는.
Nice.
몽이 형, 확 판다.
예, 끌고 갈게요, 일단. 몽형.
됐다, 됐다.
Nice.
아!
와,
어!
아!
어! 어, 파!
와, 까비.
와. 난 트래핑 할 때 골을 예감했었다. <laughs> 와. 진짜 3백 있어요, 지금? 어, 까비.
Shit.
Nice. Good.
Nice.
아, 까비.
잡았다. 못 잡았네.
제 자꾸 바닥이랑 친해지시네요.
나쁘지 않다.
<laughs>
아니, 패스를 안 줘, 자꾸. 저분들 욕심이 세시네.
아, 잠만. 아직 황희찬님 속도 스탯이 그렇게 높진 않구나, 아직.
키가 좀 있으셔요, 이렇게.
177. 아니, 117에 어우야. 이래서 아,
딱 황희찬 키네.
어.
음. 와, 지금 나무 형이 평점 1위야. 대박이다.
와, 윙어로.
8.8.
와. 예, 근데 후반쯤 되면 7.7 돼 있다. <laughs> 이 윙어의 단점. 유지하면 인정. <laughs>
유지하면 LB만 들고 있어야 돼, 진짜.
맞아. 평점 유지 안 시켜줘. 망할 게임. 근데 아우야, nice.
슛.
에라이씨.
Nice.
나이스.
네.
오야, 잘 찼다. 캠벨이 이쪽에 있어 봐봐. 준석형 거기 있어요. 콜하지 마요. 준석형.
와, 박스 안에 몇 명이냐 이거.
준석형 콜.
어, 왔다 왔다.
왔다. 빨리. 오!
와!
와.
키퍼도 미친놈인데 저거?
<laughs>
저거 어떻게 잡지 저걸?
푸스카스 상을 노리는 레버쿠젠. <laughs> 저 잡았다. 아, 까비. 괜찮, 괜찮. 사람 많아요, 수비. 오야, nice.
나이스.
Good job, good job.
어?
나이스.
아, 끄는 줄 알았는데.
와.
Nice. 조금만 버텨요. Good.
나이스.
실바야가 아니라 저기.
와.
어우야. 까비.
어, 자꾸 안 주시네.
아이씨. 봤는데. 와타티슈. 아래쪽이다. 괜찮. Cutback 조심. 아, nice 세종.
나이스.
Good, 잘 비웠어. Nice.
나이스.
Good. Nice. 천천히 해도 돼. 오케이, good.
아.
괜찮, 괜찮. 아이고, 까비.
까비.
하.
실바 거의 청소부인데.
바닥 잔디 다 골라내고 있어, 지금.
이제 슬슬 화날 것 같아. 원래 이러면 하나 끊어야 되는데 이제 이 정도 변칙적이라서 예측이 안 되네.
Nice.
어, 나이스.
Good. 황희찬님.
아, 까비.
그거 그냥 그 상태에서 쭉 뛰세요.
나이스.
오, nice.
괜찮.
음.
땡?
어?
어, 아이, 까비.
네.
와, 윙어네.
어, 별나네.
어, Good job.
Nice.
어, 우리 거다. Nice 반대 전환.
Nice 전환.
아, 좋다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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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깝다.
음,
아래쪽.
따, 아.
아, Good. 온드블린 nice. 실바요. Good. 아, 까비.
까비.
어, 뭐야.
어깨 trapping 오졌다. 까비. AI 핵똑똑하네, 이 녀석.
음.
오, 뭐야. Nice.
Good. Nice. 아.
아, 어?
오우야.
오, 반칙.
갔다.
아,
갔어. 아, 퇴장.
물물교환이야?
음,
이거 비매너로 신고 들어올 만한데, 이 정도면.
<laughs> 음.
어우, 까비.
아, 이거 말도 안 되는 시스템으로.
와.
야.
아, 저거 checking 못했다. 야, 중앙에서 뛰어야겠다. 오!
오!
와, 와.
아, 씨.
준석이 형, 나 방금 손 떨렸다. <laughs> 어, 정면각이 없어서 위로 줬는데, 어우씨, 나 들어간 줄 알았잖아. 어, nice.
Nice, nice.
Good, good. Nice. Good.
어, 나이스.
아, 길었다.
까비.
오!
<laughs>
선수의 본색을,
솔직히 말해. 솔직히 말하라고. 뭘 노렸어.
선수의 본성을 드러내네.
<laughs> 솔직히 말해. 뭘 노렸어. 아이, 또.
나이스 컷.
굿.
어우, 까비.
아, 까비.
음, 음.
오오.
어, 나이스.
오.
와. 내가 볼 땐 골키퍼 잡을 거 알고 들이박았어, 머리.
에이.